어떤 느낌이었는지 첫인상 같은 거 말해줄 수 있을까?
되게 신기했어요.
초등학생이 다 같은 옷을 입고 있던 게 조금 신기했고,
그 애들이 자꾸 자기 먼저 남을 약간 도우려고 하는 그런 게 신기했어요. 되게.
얘들이 잘 대해줬어요. 그리고 조금 시끄럽기도 했어요.
애들이 대답도 많이 하고 그리고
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손들고 자유롭게 하고.
다른 학교보다 규칙을 잘 지킨 것 같아.
아니, 급식 시간도 조용한 학교 처음 봤어.
진짜 처음이야.
첫인상은 이전 학교에서는 쉬는 시간에 핸드폰 게임이나 이런 걸 했었는데 여기 오니까 모여서 공기놀이를 하고 보드게임을 하고 있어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숙제가 좀 많은 것 같고 <laughs> 그 대신 학원이나 그런 데는 안 다니고 그런 게 좀 다른 것 같아요.
핸드폰을 게임도 하고 그냥 편하게 썼는데 핸드폰 규정이 있어서 그 점이 많이 달랐어요.
되게 수업할 때도 그냥 예전 학교에서는 이론 같은 것만 배웠는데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거를
님이랑 뭔가 수업을 할 때 하나님이나 예수님과 연결지어서 수업을 하고 성경적 세계관으로 설명해 주시는 게 있고요.
선생님들도 전에 다니던 학교보다 더 친절하셨어요.
언제 그런 걸 느껴요?
선생님들이 되게 칭찬해 주실 때나
예전에는 친구들끼리 뭐 욕하고 싸워도 그렇게 많이 손 안 했는데 이 학교는 뭐 그런 거 잘 신경 써주시고.
그 전에 학교에서 놀림을 당했던 것을 또 놀림 당할까 봐 걱정되었고, 또 선생님이 어떻게 대해주실지 걱정되면서 싸우거나 그럴 때 선생님들이 더 잘 끝까지 해결해 주시는 게 달랐던 것 같아요.
학교에서는 친구들 앞에서 되게 약간 민망하게 이렇게 좀 뭐라고 하셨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고 조용히 저한테 와서 말씀을 해주셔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다른 점 소개해 줄 수 있어요?
급식이 맛있어요. 여기는 급식이 맛있어요.
급식이 맛있어요.
맞습니다. 모든 학교 급식은 다 맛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?
네.
처음 왔을 때 스파게티 먹어가지고 너무 맛있어가지고
맞아, 나도 처음 계란파국이랑
계속 고기만 나와요.
그리고 부대찌개도 햄이 너무 많아서 좋습니다.
미숫가루.
반찬이 다 맛있어요.
밥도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
그냥 다 맛있는 거지 뭐.
다른 학교는 그냥 한 번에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간이 안 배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저희 학교는 너무 맛있어요.
일단은 제일 충격이었던 게 보통 1교시를 바로 시작하는데 큐티 시간이 있어가지고 되게 설렜어요.
원래는 일요일에만 교회를 가서 말씀만 읽었단 말이에요. 근데 매일매일 코람데오를 하다 보니까
네, 약간 좀 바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더 성실하고 약간 더 친절해지는 것 같아요.
일단 성경 시간에 성품과 교리를 주제로 배우고
네, 분별력을 하고 있거든요. 지금 그 분별력은
하나님을 기준으로 선과 악을 구별하는 걸 배우고 있어요.
의료진들에게 고맙다고 편지 쓰는 거나 아니면 애플데이 때 사과하고 싶은 친구들에게 사과하는 거나 이 학교는 성경 시간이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미술 선생님이랑 음악 선생님이랑 체육 선생님이랑 등등 다 따로 있어가지고 학교 다니는 재미가 더 즐거워졌어요.
연극 수업이요.
일단 선생님 좀 웃기고요. 그리고 연극할 때마다 애들이 활기 넘치고 그러는 게 좀 재밌어요.
전학년이 같이 하는 마을 수업이 있어서
같이 협동하면서 같이 게임하고 그런 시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애들이 부족한 거를 자기가 더 있는 사람이 채워주는 느낌이라 가지고 마을의 날 하는 것도 되게 재밌었가지고 좋았어요.
친구들이 친절해서 좋았어요.
그런데 학교 가니까 친구들이 말 걸어주고 잘 대해줬어요.
얘들이 뭘 해도 뭔가 잘 맞춰주고요.
좀 소외감이 들 때 있잖아요. 외롭고 혼자 있을 때. 그때 다가와주는 친구들도 많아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
전에 다니는 학교에서는 한 3명씩만 모여서 놀았는데 여기서는 다 같이 놀아서
맨 처음에 전학을 와가지고 좀 당황스럽고 쑥스럽고 이랬는데도 중앙광장이나 아니면 놀이터에서 만나면 맨날 한 5시까지 그냥 놀이터에서 같이 그냥 놀고요.
옛날에 숙제도 혼자 하거나 엄마가 도와주거나 그랬는데 요즘에는 숙제도 다 같이 하고 놀기도 다 같이 놀고 여기서 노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맞아.
어떤 거를 가장 걱정할 것 같아요?
친구 사귀기.
같이 조금 무리에 같이 좀 안 놀아줄까 봐 이게 좀 걱정일 것 같은데.
친구들이 저한테 먼저 놀자고 했던 것처럼 저도 먼저 놀자고 해주고.
어려운 것도 가르쳐주고 같이 다녀주고.
그러면 이제 친구들도 잘 사귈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 와서 편하게 학교 생활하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편집해주세요. 저를 여기 학교에 보내준 엄마 아빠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학교 진짜 너무 좋아요.
기쁨이 된 것 같아서 좋아요.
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더 많아서 좋았어요.
진짜 좋아요.